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laughs> 방송이 됐습니다. 예. 자, 순차적으로 조금 렉이 걸린 영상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조금 이제 수리도 하고 개선을 해가지고, 예, 순차적으로 영상이 다 다시 정상적으로 나올 거니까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자, 오랜만에 돌아온 불운의 스타, 이번엔 타짱입니다. 예, 사진만 보더라도, 예, 왜 불운의 스타에 이분들이 소개가 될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 사진만 보더라도 뭐 굳이 제가 설명을 안 해드려도 될 것 같아요. 물론 김준호 씨는 억울한 제재였다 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예. 뭐 아무튼 간에 불운이니까요. 예, 팩트가 아니라 불운했던 스타를 뭐 말하는 거니까. 예. 예, 김준호 씨가 이제 첫 번째로 좀 말씀을 드리고요. 저 약하다고 볼 수 있는데 뭐 신봉선 씨도 심지어 나왔었어요. 타짱에. 예, 슈렉 퍼포먼스를 했었던 것 같은데요. 예. 자, 여, 여성으로서 참 갈등이 많았을 때 뭐 그런 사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약간, 어, 눈물을 흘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이 편은 제가 안 봐가지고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예. 근데 뭐 진지한 얘기를 하는 코너가 아닌데 뭐 아무튼 간에 뭐 신봉선 씨는 그나마 뭐 큰 타격은 없었지만 뭐 그렇게 불행하다 볼 수는 없는데 조금 슬럼프가 오긴 했었죠. 자, 다음은 뭐 설명이 필요 없네요. <laughs> 일단 웃으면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고, 각한구 씨가 여기 나왔었네. 어, 아, 각한구 씨가 여기 나왔었어요. 예. 뭐 아시겠지만은 뭐 이제, 어, 절도 혐의가 있었죠. 자동차. 예. 그러니까 훔칠 마음이 있어서 훔친 건 아니라고 하고요. 이제 타고 싶은 마음이 강하다 보니까 본인도 모르게, 예. 그러니까 뭐 다른 절도범들하고는 틀린데 매너가 있다는 뭐 좋지 않았다는 뭐 분명한 팩트죠. 이 주인의 허락을 득하지 않은 거니까. 예. 자, 그리고 이제 저는 <laughs> 이게 진짜 추억이다. 근데 이게 내가 봤던 것 같긴 한데 정확하게 무슨 내용인지 기억이 안 나거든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김구라 씨가 나왔었고요. 한영 씨 나왔었고, 우리 불운의 스타. 한영 씨는 왜 불운의 스타인가 궁금하신 분들은 한영 불운의 스타 편을 봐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김인석 씨도 나왔었네요. 예, 김인석 씨는 뭐 아시겠지만은, 어, 노잼 캐릭터와, 어, 기나긴 슬럼프가 좀 있었죠. 예. 불운의 스타니까 불운한 거예요, 정말. 어, 뭐 굉장히 뭐 나름 뭐 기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예, 나름 좀 불운했었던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저, 그리고 원더걸스도 나왔었습니다. 타짱 쓰리에. 아, 이거 개추억이네, 진짜. 어, 선미 저 어렸을 때 생각, 현아 씨도 옆에 있네. 멤버 교체하기 전이야. 어, 요, 요, 요 정도는 불운의 스타에 <laughs> 해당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요 정도면 뭐 큰 설명이 없어도, 어, 불운의 스타가 맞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봐보시면은 소희 씨 얼굴이 안 보이는데 소희 씨는 바빠서 안 나온 건지 아니면 나왔는데 화면에 잠깐 잘린 걸 수도 있고요. 예. 자, 예은 씨도 보이고요. 예. 선예 씨도 보이고. 자, 그리고 다음은, 네, 그, 일단은 이 사진을 먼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어, 지금 잘 안 보이니까 이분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이수근 씨도, 예, 서브 엠씨, 지금으로 생각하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예, 지금 상상해보, 아니, 이수근이, 어, 이 타짱이라는 뭐 메인 개그 코너도 아니고 서브 개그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웃음 충전소에 그것도 서브 엠씨로다가 김준호 씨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으로 갔다? 어, 조금은, 어, 지금의 이수근 씨랑 비교한다면은 납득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인데, 어, 약간 잠깐 쉬고 왔죠, 이분도. 예, 두 분이, 어, 그러고 보니까 둘이 이때 뭔가, 어, 약간 사인이 있었던 거 아니에요? 약간은, 어, 이때부터 불행이 좀 시작된 게 아닌가 좀 생각이 됩니다. 예. 어, 김준호 씨랑 같이 공교롭게, 어, 자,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예. 자, 약하신 분으로 일단 갈게요. 임혁필 씨도 나왔었다고 하는데, 임혁필 씨는 뭐 저주라기보다는 그냥, 그냥 불운했다. 어, 어, 뭔, 뭔가가 잘 안 풀렸다. 어, 이런 식으로 뭐 본인 개인적으로는 이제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 수도 있는데 뭔가가 잘 안 풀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자, 그리고 그 중에 최고의 스타라고 할 수 있는 양배추 씨. 야, 엄청 젊었네. 피부 봐. 때깔이 틀려. 어, 굉장히 잘생겨 보일 정도예요. 지금이랑 <laughs> 비교하면. 지금도 잘생겨졌는데 예전에 비해서, 예, 초창기 때 데뷔할 때에 비해서. 근데 이때는 워낙 피부가 좋아서 그런지, 어, 이때도 잘생겨 보이네요. 그 처음 데뷔했을 때보다는. 예. 이분도 이제 뭐 굳이 뭐 저주라고 할 것까지는 없고 이제 똑같이 불운이죠. 예, 뭔가 잘 안 풀렸다. 어, 나중에 지금은 풀렸지만은, 예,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자, 그리고 이분을 얘기하려고 했었는데 아까 전에 우리 그 최현경 양인데, 예, 어, 저는 잘 몰랐는데 이분이, 예, 레이싱 모델이었다라고 합니다. 예, 레이싱 모델을 했었다라고 합니다. 어, 나는 잘 몰랐지만 했었어. 어? 자, 근데 이제 조금 야한 작품도 나중에 하시게 되고요. 어, 뭔가 잘 풀리지 않았다. 이러한 면에서 조금, 어, 불운의 스타다. 아, 불운하다. 아, 공교롭게 근데 웃음 충전소에 이제 타짱, 아, 타짱 걸로 나오셨었다. 이렇게 우리 그 불운의 스타 타짱 편에 또 나오시게 됐다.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이것도 한영 씨 같죠? 예, 김준호 씨랑 같이, 예, 타짱 투도 진행을 봤었네요. 예. 자, 김준호 씨가 자주 나오네요. 예, 타짱 쓰리. 근데 처음이 재밌었어, 정말. 이게. 괜히 이거를 발전시키면서 이제 게스트를 불러서 웃기는 걸로다가 바뀌었는데, 뭐 그것도 나쁘진 않다라고 보는데, 서로 대결하는 게 저는 가장 재밌었다고 봐요. 물론 이제 아이디어가 좀 고갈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경우에 좀 너무 힘들다고 하는데, 예. 그런 말씀 드리고요. 우리 그 빠코 씨도, 예, 우리 그 윤성호 씨죠? 예. 자, 뭐 아시겠지만은 뭐 그냥 불운합니다. 예, 뭐 사고를 일으킨 건 아니고요. 예, 그냥, 어, 불운했다. 아, 뭔가 잘 안 풀렸다. 잘 안 풀리시는 분들이 많이 여기 들어가 있네요. 실제로 이제 사고를 치신 분들도 있고, 예. 뭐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자, 요분들도, 예, 아, 뭐, 김기열 씨는 뭐 말할 필요가 없고요. 예, 근데 뭐 개그 콘서트나 이런 데선 좀 나오셨던 것 같기도 하고, 뭐, 코빅에 나왔다는 얘기도 있는데, 코빅에 나온 건 제가 안 봐가지고, 예. 그리고 윤택 씨, 어, 나름 뭐 케이블에서 방송 하나, 어, 방송 하나라는, 방송을 좀 하고 계신데 몇 개 하는지 정확하게 내가 계산 안 해봤으니까, 예. 자, 아무튼 간에, 어, 뭔가, 뭔가가 불운했다. 어, 뭔가가 일이 잘 안 풀렸다. 이렇게, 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다음은 우리 그, <laughs> 박희순 씨, 역시 잘 안 풀렸어요. 예, 뭔, 뭔가가 잘 안 돼. 먹고 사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는데 뭔가 잘 안 돼. 어. 다들 어떻게 해서든 먹고는 삽니다. 어, 근데 뭔가 잘 안 풀리는 거예요. 다음은 우리 그, 야, 그쵸? 제이의 조세호, 조세호였죠. 어떻게 본다면 타짱에서 강력한 또 임팩트를 보여주셨었던, 예. 아버지까지 아마 제가 알기로 출연하신 적이 있던 걸로 기억이 되고요. 예. 우리 그 장동민 씨인데, 자, 뭐 사업도 좀 많이 망하셨다라고 하고 이제 웃기려고 한 말이긴 하지만 지나친 언행으로 인해서 또, 어, 방송, 어, 휴식도 좀 하시게 됐었고요. 예. 자, 불운의 스타 중 한 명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뭐 본인이 잘못한 것도 있고 불운했던 것도 있고 이렇게 좀 섞였다. 어, 뭐 사업 망한 거는 이제 뭐, 어, 잘못된 언행으로 망했다라고 보긴 좀 애매하니까. 예. 자, 그리고 여기 봐보시면 양은지 씨도 제가 이제 불운의 스타를 얘기한 게 있거든요. 예. 옆에는 이제 솔로 가수로도 활동하신 적이 있으신, 어, 뭐지? 그 이름이 좀 멋있는 여성이었는데, 예, 나중에 제가 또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 베이비복스 리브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예, 제이의 베이비복스다 이래서 아마 키웠던 그룹으로 제가 기억이 되는데요. 예.
자, 어, 양은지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불운의 스타 편이 있으니까 양은지 씨 편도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양은지 씨도 일본에서 레이싱 모델을 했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자, 베이복스 리브, 뭐, 나름, 어, 섹시 컨셉으로 나왔지만, 아시겠지만 저희 나라가 예전부터 지금까지 그렇게까지, 어, 약간은 보수적인 면이 있다 보니까 너무 노골적인 섹시는 좋아하지 않아요. 예. 약간 이제 노래풍은 섹시하더라도 춤이나 노래가 섹시하지 않다든가, 뭐 아니면은 이제 섹시 춤을 추더라도, 아니, 아니, 노래가 섹시풍이더라도 의상이나 이런 부분은 섹시하지 않고 약간 청순한 면이 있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좀 콜라보된 게 오히려 또 잘 되고, 노골적으로 좀 섹시를 했던 게 좀 문제가 되지 않았을까. 아니면 뭐, 어, 정말 뭐 불운의 스타, 어, 불운의 스타처럼 뭔가 잘 안 풀렸다. 어, 지금 대본이 없어요. 예. 대본이 없다 보니까, 어, 아는 지인이 이거 타짱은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래가지고 좀 사진을 보내주셔서 제가 지금 애드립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조금 매끄럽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그 한영 씨가 이거죠? 내가 기억하는 거 이거 올드뉴 현, 형님들이 우리 순말인가 우리 요즘 사람들 말 뭐 이런 거를 맞추는, 어, 그건 뭐지? 탁재훈 씨가 했었던, 네, 그 상상 더하기, 아, 상상 플러스에서 했던 거를 패러디한 거였죠. 예. 이때 이제 컨셉상, 네, 우리 그 김병만 씨가 한영 씨에게 좀 들이대는 역할을 하기도 했었고요. 예. 자, 추억이네요. 우리 한영 씨 너무 이쁘죠? 예. <laughs> 김병만 씨는 뭐 저주라고까지 할 거는 없고요. 어, 뭐 안타까운 점을 굳이 얘기하라면은 뭐 사고가 나신 적도 있고 좀 잘 안 풀렸을 때도 있고, 예, 근데 비교적 그래도 계속 좀 잘 됐던 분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처음에 좀 힘들기도 했는데 개그맨 되고 나선 그래도 그나마, 어, 좀 잘 풀리신 분 중에 한 분이 아닌가. 어, 몸은 좀 다치셨지만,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자, 아직도 남아있어요. 야, 사진을 되게 많이 줬네. 예. 자, 지금 정형돈 씨랑, 어, <laughs> 윤성호 씨 또 나오네요. 자, 생고기 개그. 예, 머리에다 생고기를 올려놓는. 네. 야, 추억이네요. 정형돈 씨도 잠깐 쉬었죠. 이제 우울증 때문에. 그리고, 어, 잘 안 풀렸었던 또 불운이 있었고, 예, 뭔가 풀리지 않았었던, 예. 자, 개콘을 했었습니다. 예, 우리 형돈 씨 아시겠지만은 많은 분들이. 자, 그런 말씀 드리고요. 자, 그리고 김지민 씨도 나왔었어요. 어우, 잠깐만, 혹시 모르니까. 네. 자, 우리 그 언론사에서 아마 주신 것 같은데 이게 문제는 안 되는데 혹시 모르니까. 네. 자, 봐보시면 우리 김지민 씨도 잠깐 나왔었는데 뭐 크게 문제가 된 일은 없었고 잠깐 슬럼프가 왔었다, 이렇게만 저희가 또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저거, 저거는 내가 편집을 해달라고 했는데 안 한 거를 하나 껴넣네. 이게 지금, 어, 물론 편집을 안 해도 관계는 없어요. 언론사가 나와도 관계는 없는데, 그래도 이제 공간도 좀 많이 차지하기도 하고 혹시 모르니까, 어, 조금은 편집을 해서 보내달라고 했는데. 자, 이분이 이름이 뭐지? 예. 아, 김홍식 씨예요. 김홍식 씨. 제가 알기로 이제 그 폭소클럽에서 이제 선생님으로 김쌤이었나 뭐 그걸로 하셨던 것도 있었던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이분도 뭐 잘 안 풀렸죠. 잘 안 풀리고 그 작년인가 언제 이제 그 인터넷 방, 여자 방송인하고, 예, 뭐 이제 성에 관한 이제 컨텐츠를 또 하는 거를 봤었는데, 예. 자, 이분도 개그맨이었고 거기에 나왔었어요. 타짱에 나오셨던 분이다. 어, 나름 많이 나왔네요. 타짱에. 자, 그리고 웃음충전소. 예, 왜 웃음충전소가 껴있는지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여기 유상무 씨가 있어요. 김현숙 씨는 사실, 어, 나름 그래도 이제 드라마에서 이슈가 되셨기 때문에 뭐 안 된 분이다라고 보긴 뭐한데, 뭐 아무튼 여기 같이 껴있으니까 유세윤 씨랑, 어, 우리 그 유상무 씨, 장동민 씨도 아까 나왔었고, 예, 막무가내 중창단, 예. 까라면 까, 하라면 해, 뭐 이런 식의 개그를 했던 것 같은데, 예. 어, 추억이네요. 예, 나름 재밌었었는데. 자, 다음은 신동 씨입니다. 예. 자, 차태현 씨 닮은 꼴로다가 나오신 적이, 예. 자, 피씨방 사업인데, 피씨방 사업은 본인이 이제 사업이 망한 건 아니고 프랜차이즈 이제 음식도 가지고 와서 장사할 정도로 굉장히 좀 사업이 잘 됐었다라고 합니다. 이제 근데 군입대로 인해서 조금 폐업을 했다라고 하고요. 누구에게 맡길 수 없다, 내 사업을. 예. 뭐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멤버들의 실수로 인해서 조금 같이 공교롭게 이제 이미지가 나빠져서 조금 고충을 겪기도 했었고, 나름 조금 불편한 시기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예. 뭐, 신동 씨, 그리고 아시겠지만 슈퍼주니어가 지금 잘 돼서 많은 분들이 기억을 못 하시거나 뭐 그 세대가 아니어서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슈퍼주니어가 돈돈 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폐지각이었어요. 예. 그 해체각이었다가 이제 나중에 쏘리쏘리로, 예. 어, 잘 돼서 다행히 지금까지, 어, 잘 살아 있고요. 예. 저, 그리고 아직도 안 끝났네. 오지헌 씨도 나왔었다라고 합니다. 예, 뭔가가 잘 안 풀리죠. 예, 뭔가가 잘 안 풀린다는, 예, 불운이 있습니다. 예. 자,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 예. 아, 이거는, 네, 설명을 다 했죠. 아까 이제 양배추 씨도 얘기를 했고, 이제 조세호 씨.
우리 정윤동 씨가 나서는데 짜파게티인가요? 뭔가요? 어, 짜파게티 개그를, 어, 원래 윤성호 씨 같은 분이 해야 되는 개그인데 이제 이거를 쓰고서 또 하셨던 것 같습니다. 예. 자, 대본이 없다 보니까 조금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나름 재밌게 즐겁게 했던 것 같고요. 여기 나오신 분들이 지금은 조금, 어, 힘드시게 개그를 하고 계시고 좀 불편하시거나 조금 고통받는 분들도 있고, 아니다, 지금은 또 잘 살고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도 있고, 뭐 여러 분들이 이렇게 또 섞여 있는데 잘 되고 안 되고 뭐 이런 분들이 있는데, 앞으로는, 어, 좋은 일만 가득하고요. 불운의 스타가 아니라 이제 행운의 스타로 또 찾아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